포지티브 마음 비우기 명상 원리는 컴퓨터의 자료 지움 기능을 연상하여 기억을 없애는 것입니다.
명상 실행을 하기 전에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명상은 의식작용이므로 이해하지 못하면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유는 집중과 몰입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명상은 공부처럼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명상은 자신을 남처럼 여기는 객관적 관점으로 해야 합니다. 과거와 현실을 비교하면은 현재 삶에 충실하기가 어렵습니다. 떠올린 이미지는 실체가 없는 것입니다. 버려졌음을 마음으로 인정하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결혼 전까지의 가정생활에 대한 기억들을 버리는 명상 실행을 하도록 합니다. 나의 인생, 거기에 배경에 가정생활, 결혼 전까지의 가정생활에 대한 그 이미지들, 어떤 사건들이 있는지 일전 시간에 알아봤죠. 가족, 내가 태어나고 자란 이사 다녔던 배경, 환경, 뭐 이사도 있죠. 여행 가고, 가족들이나 지인들하고 여행 가는 것, 일가 친인척, 가까운 인연들의 죽음을 보기도 했습니다. 자취생활한 경험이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렇게 결혼 전까지 먹고 쌓인 마음들을 버리는 명상 실행을 하도록 합니다.
명상 실행에 앞서 내가 먹고 쌓은 마음, 그게 독입니다. 그 이미지들을 다 버리고 없애겠다 마음으로 다짐합니다. 눈을 감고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초등학교 입학부터 졸업 때까지의 가정생활에 대한 기억된 이미지들을 하나하나 떠올려서 버립니다. 하굣길에 집에 왔을 때 가족들과 일어난 일들, 혼나고 야단 맞고 친구들하고 놀고 뭐 그런 게 대부분이죠. 학원 가고 엄마 아빠랑 어디 놀러 간 기억들, 초등학교, 국민학교 졸업 전까지 이미지들을 떠올려 버립니다. 삭제, 삭제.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까지의 가정생활, 기억된 이미지들 떠올려서 버립니다. 사춘기죠? 중학교 때 뭐 부모님하고 갈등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 기억들도 다 떠올려 버립니다. 방과 후 친구들, 또 학원, 어떤 모임, 기억된 이미지들 다 떠올려서 삭제, 삭제합니다. 이성에 대한 그 추억이 담긴 기억 이미지들도 떠올려서 버립니다. 삭제, 삭제. 고등학교 졸업까지 가정생활에 대한 자, 기억, 그 이미지들 다 떠올려서 없애고 그 이미지에 담겨있는 감정도 이미지와 함께 사라집니다. 삭제, 삭제.
고등학교 시험 아니면 취업 그런 문제로 또 가족들하고 부모님과 갈등을 빚기도 하고 마음에 상처가 남기도 했습니다. 그런 이미지들 다 삭제해버립니다. 삭제, 삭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하신 분들은 결혼 전까지, 이제 대학교 입학하신 분들은 대학교부터 결혼 전까지 가정 생활에 대한 그 기억된 이미지들을 떠올려서 삭제해버립니다. 뭐 하숙, 자취하신 분도 계실 거고, 삭제, 삭제. 일 분 안에 마무리합니다. 기억 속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들, 그 속에 있는 감정들 다 생각으로 끄집어내서 다 삭제시켜버립니다. 다 과거의 일들이요. 좋든 싫든 그 마음에 매이면 안 됩니다. 다 없애버립니다. 삭제, 삭제. 마지막 장면, 이미지가 삭제됩니다. 휴지통을 열어보십시오. 초등학교 입학부터 결혼 전까지 가정생활에 추억이 담긴 이미지들, 그 속에 담겨있는 감정과 함께 사라집니다. 삭제. 일체 사라졌음을 확인합니다. 명상을 마칩니다. 체크 포인트 다섯 단계 확인하시면서 마음이 인정될 때까지 계속 반복합니다. 마칩니다.